우리는 왜 진리를 듣고 알게 되었는데도 계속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업의 씨앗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업의 씨앗이 있는 한 의심과 혼동은 남는다. 업의 씨앗을 없애기 위해서 모든 노력이 경주되어야 하며 그 뿌리를 잘라버려야 한다. 그 과정은 스승의 가르침에 의해서 진행된다. 스승은 제자에게 길을 가르쳐주며 제자로 하여금 스스로 무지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한다. 우선 문 진리를 들어야 하며 그 다음 사 진리를 되새겨보고 수 진리에 대해서 명상해야 한다. 이 과정을 통해 업의 씨앗은 점차 뿌리가 뽑히고 무력하게 된다.
그 과정은 몇 년이 걸리나요?
왜 몇 년인가? 시간이라는 관념은 그대의 마음 속에만 존재할 뿐 참나에게는 존재하지 않는다. 에고가 나타남에 따라서 시간도 하나의 관념으로서 나타난다. 그러나 그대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있는 참나다. 그대는 시간과 공간 없이도 존재한다. 그대가 얼마 뒤에 깨닫게 되리라는 말은 지금은 깨닫고 있지 않다는 의미다. 만약 현재 이 순간 이미 깨달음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미래의 어느 순간에 다시 깨달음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된다. 시간은 무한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깨달음은 영원하지 않다는 뜻이다. 그러나 이는 진실이 아니다. 깨달음이 영원하지 않다는 생각은 그릇된 생각이다. 깨달음은 진실로 변화될 수 없는 영원한 상태다.
우리는 그동안 수많은 불교 경전과 설법을 듣고 봐서 진리를 알게 됐는데 왜 깨닫지 못할까요? 마하리시는 업의 씨앗 즉 불교 유식학의 제팔식인 아뢰야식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마음과 에고, 참나의 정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고 자기에게 맞는 수행법을 찾아서 불굴의 의지로 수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참나가 드러나는 과정은 문사수 수행을 통해 업의 씨앗인 아뢰야식이 먼저 뿌리 뽑혀지고 나면 그 다음으로 마음이 사라지면서 참나가 드러나게 됩니다. 또 깨달음 즉 참나는 이미 존재하는 불성이며 영원불변 상태로서 무시무종입니다. 한번 깨달으면 영원히 윤회하지 않는다는 석가모니불의 말씀과 같습니다. 깨달음, 참나, 불성, 여래장, 진공묘요, 공적영지 등은 영원불변하는 실제를 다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깨달음은 수행을 통해서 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육체와 마음이 나라는 그릇된 생각만 하지 않으면 상나과정의 참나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치 태양을 가리는 구름을 걷어내면 밝은 태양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영상 콘텐츠를 더 보기 원한다면 좋아요, 구독은 공덕이자 사랑입니다.